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버프 먹은 낚시꾼을 한번 써볼 텐데요. 요즘 랭커들이 낚시꾼을 많이 쓰고 있고요. 또 프로 선수분들도 지금 리그 경기에서 1대1이나 2대2에서 낚시꾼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쓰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엄청 좋아졌기 때문이죠. 낚시꾼이 공격력 너프하고 엘릭서가 4에서 3으로 감소되는 버프를 먹었었는데요. 슈퍼셀이 사기다 싶었는지 벨페 전에 체력까지 감소를 시켰습니다. 그래도 낚시꾼이 원래 끌어오는 게 중요하지 공격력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예전보다 수비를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서브 유닛들, 머스킷병이나 일렉트로 법사 같은 그런 원거리 유닛들을 이제 끌어와가지고 낚시꾼하고 제 유닛들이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격에도 좋은 카드입니다. 공격의 예를 들어서 제 골렘이 다리를 지나가는데 상대방이 페카를 꺼냈다. 그러면은 낚시꾼으로 끌어와서 해골병사 같은 거 두면 페카는 아무것도 못하죠. 이런 식으로 낚시꾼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은 많습니다. 이제 그러면 제가 세계 랭커들이 쓰는 낚시꾼덱 3개를 가져왔거든요. 첫 번째는 이 낚시꾼이 버프 먹기 전에도 쓰였던 자고파키 낚시꾼 덱인데 이제 낚시꾼이 버프 먹었으니까 훨씬 더 좋아졌겠죠. 그럼 바로 플레이 가보겠습니다. 지금 선패에 자이언트 고블린이 없는데 일단 패를 눈덩이로 좀 풀어줄지, 네, 기다리기보다는 여기서 눈덩이로 패 풀어주겠습니다. 오, 상대도 감전 뱉고. 아, 근데 이래도 안 되는 건가? 지금 둘 다 이득충이면 안 되는데 좀 기다렸다가 매미 먼저 내주겠습니다. 자, 하도 안 내서 매미 먼저 내줬고요. 일렉트로 마법사. 저건 낚시꾼으로 끌고 와서 물고기 싸대기의 힘을 보여주겠습니다. 일법까지 내주고 저거 앞에 다크프린스 갈게요. 오케이, 지금 일법 도둑 둘 다 순삭당했죠. 와, 지금 낚시꾼 사거리 때문에 어그로 끌려있던 배틀렘마저 끌려와서 지금 순삭당해버립니다. 와, 이거 진짜 낚시꾼이 없었으면 이런 플레이 안 나왔을 거예요. 뒤에 자이언트 고블린 내주고요. 아, 근데 지금 상대 덱이 아마 배틀렘인 것 같은데 자이언트 고블린 버리고 스파키로 페카 수비하는 식으로 가겠습니다.
오, 역시 페카 나왔고 일단 매미까지 빼서 페카 빨리 녹여주겠습니다. 일법을 여기서? 이러면 또 낚시꾼 빼줘야죠. 지금 상대가 좀 많이 당황한 것 같아요. 얘 왜 이래? 야, 왜 가다 말아. 스파키 일법 때문에 멈춘 것 같은데 무슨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멈춰버리네요. 만약 이 판 지면은 슈퍼셀한테 가서 따지겠습니다. 자, 그래도 타워피는 제가 더 앞서고 있고 도둑 낚시꾼으로 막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천천히 시작하겠습니다. 뒤에다 스파키 빼주고 자이언트 고블린 대기할게요. 역시 페카 나왔는데 괜찮습니다. 스파키로 페카 녹여주고 살아남은 스파키 앞에다가 유닛 실어주면 돼요. 자, 이거는 일법이 다크프린스 놔야겠네요. 상대가 독까지 썼는데 그래도 스파키 남은 체력으로 페카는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시 뒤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조금 위험한데, 자, 이거 낚시꾼으로 다행히 도둑 끌었고 눈덩이까지 빼서 수비하겠습니다. 오케이, 배틀램까지 끌어줬고 이제 다시 자이언트 고블린 앞에다 둡니다. 페카 저렇게 두면 낚시꾼한테 끌리죠. 자, 이러면은 지금 자이언트 고블린 좀 때릴 수 있는데 이거 번개까지 써주고 일법 때문에 한 대밖에 못 때렸네요. 그래도 지금 번개 두 방이면 끝나기 때문에 번개각 노리는 식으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다크프린스 놔주고 배틀램 스파키로 수비하겠습니다. 아페카? 잠시만, 이거 페카가 스파키 죽이면 좀 위험한데, 자, 이거 매미까지 빼고 낚시꾼으로 끌 준비하겠습니다. 자, 다행히 데미지 많이 안 들어갔고 페카 빠졌으니까 자이언트 고블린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번개 대기. 오케이, 번개각 잡혔죠? 일법하고 다크프린스 처리해주고, 자, 이제 순환시키고 다음 번개에 끝내면 되겠습니다. 오, 잠시만, 지금 뒷매미 했더니 배틀램 들어오는데, 네, 그래도 수비 되죠. 자, 번개 패에 돌아왔고 타워 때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다음 낚시꾼덱 써보겠습니다. 바로 이 배틀램인데, 원래 배틀램에서 미니언 대신에 마법 아처를, 도둑이나 다크 대신에 낚시꾼을 넣은 건데 꽤 좋은 덱이고요. 랭커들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달려보죠. 자, 일단 선패의 투스펠이나 그렇게 좋진 않죠. 오, 스파키 나왔는데 일단은 반대쪽 배틀램 가주겠습니다. 1법으로 막아주는 상대고요. 일단은 뭔 덱인지는 모르겠네요. 자고파키도 아니고 일단 스파키 오면 1법으로 막아주겠습니다. 매미까지? 이거 안돼 안돼. 아, 지금 1법을 예상하고 상대가 일부러 이렇게 둔 것 같은데 좀 당했죠 제가. 와, 그래도 다행히 로고가 스파키를 잡아줬어요. 만약에 저거 못 잡았으면은 큰일 날 뻔했죠. 자, 일단 상대도 낚시꾼을 가지고 있고 아마 스파키 앞에 둘 탱커가 하나 있을 텐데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이거 제 낚시꾼이 끌리면 안 되는데 이거 살짝 실수했죠. 그래도 마처가 많이 때려줬습니다. 예전에 마처 버프 때문에 데미지 많이 아파요. 또 스파키 꺼냈고 일단은 저는 뒤에다가 페카를 꺼내주겠습니다. 어차피 스파키 앞에다가 탱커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미리 빼줄게요. 잠시만, 이거 반대쪽으로 로자 들어오는데 일단은 이것 좀 맞아주고 페카로 공격 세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배틀램 대기해주고 이거 상대 엘릭서가 거의 없을 거거든요. 저거 1번 마초까지 빼줘서 처리해주고 상대 로고까지 있는데 1법 실수했죠. 자, 이거 상대 실수했기 때문에 2크라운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배틀램. 오케이, 마초까지. 자, 이거 3크 가야겠네요. 지금 이거 상대 멘탈이 남아있을지 모르겠는데 반격 안하는 거 보니까 폰 던지신 것 같습니다.
자, 역시 패틀렘은 강력하다는 걸 느꼈고요. 이번에는 낚시꾼 골렘 덱입니다. 이거는 낚시꾼을 잘만 활용하면 공격에 정말 좋은 덱이고요. 저희 클랜원인 한국 강성님과 한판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거 하기 전에도 한 5판 했는데 캡처보드 소리 문제 때문에 지금 거의 6판째입니다. 일단은 골렘이기 때문에 좀 이득충 해도 됩니다. 상대가 낼 때까지 계속 기다려도 됩니다. 원래 골렘은 1분 때부터 강해지니까요. 먼저 광부 나왔고 가드로 막아줍니다. 골렘 빼줄게요. 1분 때에 들어가도 되긴 한데 그냥 지금 짜잘한 거 좀 맞아주고 한방 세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눈덩이까지 빼서 수비해주고 상대도 눈덩이. 자, 이거 한 대 맞나요? 오케이, 안 맞았고. 아, 지금 저 덱이 인페르노 타워가 있죠. 이러면 지금 번개각은 놓쳤는데, 자, 일단은 베드 빼주고. 아, 근데 지금 상대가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벌룬 빠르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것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도 지금 광부 막을 가드에다가 사냥꾼 매미까지 있기 때문에 걱정은 안 되죠. 자, 다시 골렘. 아, 근데 이러면은 골렘 괜히 뺀 것 같아요. 이러면 번개각 잡기가 또 힘들어 보이는데, 자, 저거 벌룬 오는 거 일단 매미로 막아주고. 아, 근데 이러면은 벌룬한테 맞고 또 골렘 번개는 또 못 때리는데, 차라리 벌룬한테 타워 내주고 번개 엘릭서 노리는 게 더 나았을 것 같네요. 아, 이러면은 지금 베드 빼도 골렘이 녹아서 그렇게 큰 위력은 안 되거든요. 그래도 뒤에 낚시꾼까지 갑니다. 자, 1분대 됐고, 오케이, 이러면은 그래도 낚시꾼은 좀 데미지 들어가죠. 그리고 골렘 뺄 준비하겠습니다. 거의 마지막 기회거든요. 지금 반격도 조심해야 돼요. 오, 역시 벌룬 들어오는데 가드로 어그로 끌고 사냥꾼으로 처리해줍니다. 자, 이러면 대충 수비는 됐고 이제 번개각 노려야 돼요. 뒤에다 매미 빼주고, 오케이, 번개 때려줍니다.
자, 낚시꾼까지. 오케이, 머스킷병 낚아챕니다. 자, 이러면은 일단 공격은 됐거든요. 광부. 오케이, 낚시꾼이 또 이럴 때 캐리를 해주네요. 자, 이거 왼쪽 벌룬 들어오는 거 시간 안 되죠. 자, 오늘 이렇게 낚시꾼덱 총 3개를 플레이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